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의 종합뉴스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댓글과 트로트 왕자 정동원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동원아 여행가자 내일 첫 방송 장민호는 처음으로 정동원과 함께 여행을 떠난 소감을 전했다. 제작진은 정동원을 향한 장민호의 행동에 혀를 내둘렀으며 상상 밖이었다. 장민호와 정동원이 화요일은 밤이 좋아 속 스페셜 코너 동원아 여행 가자를 통해 찐친 케미를 폭발하는 여행 메이트로 뭉친다. 티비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는 미스트로트 탑세븐과 미스레인보우 등 국민 딸들이 정통 트롯부터 칠공팔공 가요, 댄스 등 장르를 불문한 무대를 펼치는 종합 노래 버라이어티다. 투엠씨 붐과 장민호의 티키타카 진행 케미와 행운본부장 정동원과 행운 요정들의 특급 활약, 미스트로트 멤버들이 다양한 음악적 매력을 갖추며 성장해가는 모습 등이 유쾌한 재미와 뭉클한 감동을 안기고 있다. 무엇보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 지난 방송분에서는 엠씨 장민호와 행운본부장 정동원이 푸른 동해 바다를 배경으로 찐친 케미를 자랑하는 스페셜 코너 동원아 여행가자 예고편이 공개돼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다. 이와 관련 동원아 여행가자의 첫 방송을 앞두고 알고 보면 더욱 재밌는 관전 포인트 세 가지를 정리해봤다. 먼저 장민호는 제작진과의 사전 인터뷰를 통해 동원이가 원하는 것은 다 해줄 수 있다며 불만에 처 셔잉에 대한 자신만만한 태도를 보여 눈길을 끌었다. 이어 정동원은 장민호 앞에서 기분이 최고조일 때만 낸다는 돌고래 소리를 대방출했고, 장민호 역시 정동원 앞에서 장꾸미를 폭발시켜 웃음을 터지게 했던 터. 특히 두 사람은 여행 내내 블록버스터급 규모의 가위바위보 전쟁을 펼쳤고, 이를 본 제작진은 여행 가서 이럴 일이야 라며 혀를 내둘렀다. 과연 장민호는 정말 정동원이 원하는 것을 모두 다 해줬을지, 두 사람이 보기만 해도 박진감 넘치는 가위바위보를 펼친 이유는 무엇일지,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둘만의 찐친 케미가 빈틈없는 웃음을 선사할 예정이다. 또 다른 소식이 이어집니다. 정동원이 소아암, 백혈병 환아들을 위해 기부했다. 한국소아암재단은 칠 일 정동원은 선한스타 이월 가왕전 상금 백이십만 원을 소아암 백혈병 환아 치료비 지원을 위해 기부했다고 밝혔다. 그동안 꾸준한 기부활동을 이어오며 소아암, 백혈병 환아들의 희망 전도사로 활약 중인 가수 정동원은 선한스타 상금의 총 누적 기부 금액이 천삼백팔십만 원에 이르렀으며 어려운 가정 형편으로 치료비 마련에 어려움을 겪던 환아 가정에 새로운 희망의 씨앗을 전했다. 한국소아암재단은 가수 정동원 이름으로 기부한 가왕전 상금을 소아암, 백혈병, 희귀난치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우들의 외래 치료비로 사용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